감곡 성당은 충북 음성군 감곡면 왕장리에 소재하는 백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성당이다. 천팔백구십육 년 설립 당시의 명칭은 장호원 본당이었다. 이 감곡 매계 성모 성당은 처음부터 성모님께 봉헌된 성당이다. 또한 성모 신심과 성체 신심을 바탕으로 신앙의 못자리가 된 곳이며 백오십여 명의 성직자와 수도자를 배출한 성소의 못자리이기도 하다. 천팔백구십사 년 봄 부원골 본당 신부로 부임한 부이용 신부는 본당 위치가 적당치 않음을 깨닫고 장차 이를 이전할 장소를 물색하던 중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장호원의 매산 언덕에 자리잡고 있었던 한옥을 매입하여 본당 이전을 결행하였다. 이로써 부원골 본당은 폐지되기에 이르렀고 천구백삼 년 성당 신축을 시작하여 다음해 구월에 이를 완공하고 그해 시월 이일 위텔 주교의 집전으로 축성식을 갖게 되었다. 감곡 성당에서만 오십일 년을 사목하다가 세상을 떠난 부이용 신부는 감곡 공동체의 주춧돌로 남아있다. 그의 노력과 업적은 이천이 년 시월 개관한 유물관에 풍부하게 담겨있다. 감곡 성당의 성모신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파리 외방전교회 소속 한국 선교사 부이용 신부의 성모신심을 이해하는 것이 열쇠다.
천팔백육십구 년 성모 발현지 루드르에서 불과 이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프랑스 남서부 타르브 교구 비에유 아데르에서 태어난 그는 정기적으로 어머니와 함께 루드르를 방문하여 자신을 루드르 성모께 봉헌하며 성장했다. 천팔백구십삼 년 사제수품 후 그해 구월 조선에 입국한 부이용 신부의 성모 신심은 감곡에서 기도와 응답으로 꽃을 피우게 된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매산 중턱의 신사 건립 사건이다. 천구백사십삼 년 일본인들이 매산 중턱에 신사를 지으려 하자 이에 부이용 신부는 성당 뒤쪽 매산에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원죄 없으신 잉태 기적의 패를 묻어두고 성모께 이 공사를 중단하게 해주신다면 이곳을 성모님께 봉헌하겠다고 기도했다. 그런데 일인들이 공사를 진행하려 하면 여러 가지 기상이변이 일어나고 또한 큰 짐승이 출현하는 바람에 번번이 공사가 중단되면서 결국 이 년 뒤 해방이 되면서 공사는 완전히 중단됐다고 전해진다.